안녕하세요. sun 이공일공입니다. 오늘은 여자 사주에서 관식동림이 있을 때 나타나는 특징과 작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혹시 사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관식동림이 안 좋다고 보는 이유. 관과 식이 너무 밀집하면 사주상 관성과 식신이 서로 간섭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성 사주에서 관성은 남편이나 결혼생활, 식신은 생활력 자녀 재물과 관련 있으므로 결혼생활에서 갈등, 남편과의 의견 충돌, 생활 압박이나 스트레스 등이 나타날 가능성을 지적합니다. 특히 관성과 식신이 약하거나 균형이 깨진 상태이면 남편이 늦게 들어오거나 가정생활이 안정적이지 않거나 경제적 정서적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관식동림이 여자에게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 이유. 사주 전체가 강하거나 조화로운 여성이라면 관식동림은 오히려 생활력과 현실 감각, 가정 운영 능력을 높여주는 장점이 됩니다. 오행이 균형을 이루고 대운이 좋으면 결혼과 생활에서 성실함과 안정을 가져다줍니다. 주의할 점. 관과 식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가정과 생활에서 갈등이나 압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주 전체의 오행과 대운, 세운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므로 단순 판단은 금물입니다. 정리하면 여자 사주에 관식동림이 있다는 것은 남편, 가정, 생활력이 서로 얽혀있는 사주라는 뜻이에요. 장점과 단점을 알고 대운과 맞춰 관리하면 생활과 결혼 생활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